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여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며칠째 선선한 날씨에 가을을 준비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한여름 더위를 보였습니다. 전라도에 폭염주의보가 발령 중인 가운데 서울 32도, 홍천 33.5도, 전주 32.4도 등 30도를 크게 웃도는 곳들이 많았는데요. 당분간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 30도 이상의 더위가 이어지겠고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내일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 전라도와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 지역에서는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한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아침에 안개가 짙게 끼겠는데요. 강원 영동 산간에서는 안개로 인해 이슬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세계 육상 선수권 대회가 펼쳐지는 대구는 내일 낮 기온 31도까지 오르겠고 가끔 구름만 많은 하늘에 경기에 큰 지장 없는 날씨가 되겠습니다. 현재 전국에 구름 많거나 흐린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 북상 중인 제12호 태풍 탈라스는 앞으로 일본 해상으로 빠져나가겠고 제11호 태풍 난마돌은 현재 대만 해상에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동해 북부 해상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위치하겠는데요. K웨더 나절 예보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30도를 웃돌면서 덥겠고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서는 대기가 불안정해져 오후에 소나기가 지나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도 30도를 웃돌겠고 전라도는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 30도 가까이 오르겠고 강원 영동은 아침에 안개가 끼면서 산간에서는 안개로 인해 이슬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전 해상의 구름과 함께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고 물결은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 없이 구름만 흘러가겠고 기온은 평년 기온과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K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